자, 그 다음에 이제 질문, 예. 어, 전천년설, 무엇을 전천년설, 후천년설, 무천년설이라고 하는지 요거 간단하게, 예, 말씀드릴게요. 사실 어, 무슨 천년이 그렇게 많아. <laughs> 예, 예, 이게 조금 여러분, 어, 감이 어려울 텐데 이걸 쉽게 이해, 현재 현대 기독교는 무슨, 아, 이걸 그게 뭔지를 설명드리고 어, 질문을 하는 게 좋겠네요. 자, 이 전천년, 또 후천년, 무천년, 이건요, 뭘 얘기하냐면 천년 전에 예수님이 재림한다. 천년 후에 예수님이 재림한다. 그 다음에 무천년은 이제 예수님 승천 이후에 어, 지금 이 기독교 시대가 무천년, 천년 왕국 시대다라는 게 실제적인 천년이 없는, 그러니까 무천년이에요. 현대 기독교에는 여기에 전천년, 후천년, 무천년 중에 뭘 믿을까요? 이게 지금 많이 섞여 있어요. 현대 기독교회가 이제 그, 어, 천팔백, 어, 이제 사오십 년대까지만 해도 무슨 분위기가 팽배했냐면, 아까 말씀드린 이제 그 처음에는 그 어거스틴의 아까 신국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이 교회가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됐으니까 천년왕국이라는 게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 이 무천년설을 이제 신학적으로 많이 믿어오다가 그 다음에 어 무슨 일이 발생했냐면 이제 미국이 독립하면서 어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것 같아요. 그 미국을 독립할 때 인디언들을 계몽한다는 그 명목으로 이 미국이 이제 유럽에서 사람들이 들어가 가지고 가는 곳마다 막 승리를 하고 어, 또, 어, 미개한 사람들 우리가 이제 계몽해 준다 이러면서 이제 어떤 그, 이, 어떤 그 이제 그 우월주의가 이 들어가면서 사람들에게 어떤 게 들어왔냐면, 야, 이게 하나님의 나라가, 그리고 이제 기독교 정신으로 이렇게, 이렇게 퍼지고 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건가? 그러면서 실제로 미국에서는 이제 금주령, 혹시 술 좋아하시는 분 계세요? 예. 근데 이제 미국에서는 금주법을, 술을 마시면 법으로 제정해가지고 어 이제 감옥에도 가고, 그래서 금주법도 통과시키고 이러면서 엄청난 사회 개혁과 대변혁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야, 이 땅에 파라다이스가 오는가 보다. 드디어 천년 왕국이 오는가 보다. 복천년이 오는구나. 이건 무슨 천년이에요? 후천년설이 이제 이렇게 팽배해졌죠. 그렇게 해서 천국이 올 줄 알았는데, 그래가지고 정말 어 주님이 이렇게 이제 다스리는 그런 이, 이 땅에서의 정말 아름다운 나라가 될 줄 알았는데 무슨 일이 벌어져요? 동족 상잔의 비극이 이 발생하게 됩니다. 남북 전쟁이 이제 이 뭐 노예 전쟁이라고 여러분 잘 알다시피, 그러다 보면서 이렇게 젊 이런 일들을 겪다 보니까 이게 뭐지 이제 하는 그런 이 어, 생각을 갖게 되었죠. 그러는 이제 와중에 신학적으로 전천년설, 어, 이 예, 천, 천년 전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라는 것이 이제 이 그때 잠깐 이 부흥을 맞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현재, 현재는 어떤가? 어, 현재는 이제 후천년설을 믿는 사람들은 별로 없어요. 왜 없냐면, 자, 여러분 세상을 보니까 어때요? 갈수록 세상이 살기 좋아져요? <laughs> 미세먼지부터 시작해가지고 범죄는 흉악, 날로 흉악해져요. 최근에 고 어떤 자매님, 네, 남편 뭐 어쩌고 뭐 그런 얘기가 사실 뭐 비일비재하죠. 한국뿐만입니까? 전 세계적으로. 이러다 보니까 세상이 날로 이게 뭐 기술과 과학은 발전할지 몰라도 인간성은 말살되고 있기 때문에 어, 세상에 이러한 이 복천년은 천년왕국은 오지 않겠구나라고 하면서 이제 후천년설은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이제 어, 인데 하나는 이제 무천년설, 그냥 어, 주님께서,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미 임했어. 우리는 이제 하나님 나라의 신민이야. 그리고 아까 종말론자들은 아 무슨 종말론 이런 분위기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그 무천년설과 그 다음에 전천년설에서도 두 가지 좀 여러분 복잡하시더라도 좀 들어 한번 들어주세요. <laughs> 예, 한번 얘기가 나왔으니까 어, 제가 최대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천년설 중에서도 두 가지가 있어요. 역사적 전천년설이 있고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 있습니다. 자, 역사, 아, 세대주의적 전천년설부터 말씀드릴게요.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은 여러분들 세대주의 아시죠? 먼 미래에 적그리스도가 등장해가지고 뭐 저 삼 년 반 뭐 저기 평화시대 하다가 삼 년 반 어쩌고 저쩌고 뭐 중동에서 이슬람 이제 이스라엘이 회복해가지고 유대인들이 해가지고 십사만 사천이 나오고 이거 쭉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세대주의 예언해서 요거 그래서 이제 그러한 세대주의적 어, 천년왕국, 즉 유대인들이 완전히 회심하고 그렇게 해서 이방인들의 개종을 시키고 그러면서 천년왕국이 임한다라는 이제 그 유대주의적 이 사고로 어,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 있고, 그 다음에 천년왕국, 천년기에 대한 성경적, 그게 이제 역사주의적 전천년설인데, 여러분 이제 요한계시록은요, 어, 요한계시록 십이 장에는 그 여자의 남은 자손들, 마지막 시대 하나님의 교회가 등장하죠. 그 하나님의 교회가 등장하면 계시록 십삼 장에 짐승의 표의 환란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계시록 십사 장에 그 하나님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남은 교회가 전하는 마지막 이, 시, 이 세상에 전하는 메시지가 무언지가 이제 계시록 십사 장에 있고, 계시록 십오 장, 십육 장에는 뭐가 있어요? 아마겟돈 전쟁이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그 아마겟돈 전쟁이 있고, 그 아마겟돈 전쟁은 이제 칠재앙 때, 그러니까 짐승의 표 환란이 지난 다음 또 칠재앙이 있는데, 그 칠재앙 때 이제 십오, 십육 장, 그다음 십칠 장에 바로 어, 그 음녀, 계시록의 음녀가 이제 등장하는 정체가 누구다, 그리고 음녀가 어떻게 멸망한다라는 내용이 있고, 네, 여기서 뭐 음녀, 네, 아, 너무 제가 뭐 교황권에 대해서 또 좀 얘기해가지고 제가 뭐 뭐 교황권하고 왼수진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저도 참 말할 때마다 미안해요. 제가 뭐 좋아가지고 막 이렇게 뭐 교황 어쩌고 뭐 캐톨릭 어쩌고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저도 참 민망합니다. 그런데 어떡하겠어요. 성경 예언이 계시록 십칠 장의 그 음녀는 어, 교황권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제가 어떻게, <laughs> 예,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계시록 십칠 장의 음녀가 이제, 어, 땅의 상고들로부터 많은 이제 경제와 정치를 장악하다가 멸망을 당하고 십팔 장에 큰 바벨론, 큰 성 바벨론이 이제 무너지게 되고, 이게 지금 그 아마겟돈 전쟁 때 다 일어나는 일이고, 그럼 십구 장에 드디어 뭐가 나와요? 예, 이제 그때 예수님의 재림이 나옵니다. 재림이 나오면서, 아, 예, 길어지니까 제가 이제 짧게 할게요. 예, 이거 저기 나중에 지금 제가 계시록이, 어, 몇 장까지 나왔나요? 십사 장까지 나왔는데 이제 계속 나중에 십구 장 때 아마 천년기에 대해서 충분히 다룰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성경상, 성경에 여러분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장은 무슨 내용이에요? 천년 왕국에 대한 내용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심으로 재림과 동시에 뭐가 시작해요? 예, 천년, 이 전천년, 뭐 후천년, 무천년 많지만 천년 왕국은 언제 시작하느냐? 예수님의 재림과 함께 시작합니다. 그렇게 시작을 해서 이제 의인들은 이 하늘에 가고, 이제 이 땅에 천년이 지난 다음에 이제 최종적인 이 사탄과 또 악인들을 심판하는 음, 그 일이 그때 벌어지게 됩니다. 아, 이게 참 제가 이게, 어, 드릴 말씀이 너무 많은데 요즘 이게 너무 또 한 시간 강의가 돼버리면 이제 나머지 질문을 하나도 해결 못하고, 네, 그것만 다 끝나버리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네, 계시록 십구 장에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